뉴욕에서 딱 저 느낌으로 딱 입고 싶어.
오늘은 지하철을 타고 그 블루밍데일즈라는 백화점에 왔어요. 이게 약간 한국의 신세계 같은 느낌? 어, 신세계 백화점. 가볼게요. 토끼. 이렇게 편하게 입고 왔어요. 이렇게 등화시키고 바로 와서 이게 티셔츠 이렇게 입었어요. 여기 마그놀리아 원래 바나나 푸딩 유명하잖아요. 근데 너무 달아서 못 먹고 이거는 나중에 저희 딸 주려고. 어, 일단 커피. 그 지금 제가 결혼식을 가잖아요. 당장 내일. 옷을 어, 못 찾고 있어요. 뭐해? 그래서 미국 결혼식은 다르잖아요. 그래서 좀 화려한 거 입어야 돼. 근데 제가 막 완전 화려한 색깔 그런 것도 잘 없고 보고 있어요. 일단은 요걸 지금 다 입어보려고 하거든요. 근데 부디 진짜 괜찮은 게 있길 바래요. 내일이 바로 결혼식이에요. Hurry up. Okay, please. 그래서 블루밍데일즈에 여기에 좀 약간 저렴하면서도 괜찮은 게 많아가지고 혹시 와봤는데 예쁜 거 많네요. 근데 일단 제 몸뚱이가 문제지만 일단 요거 요런 꽃무늬 드레스 요런 거 입어봤고요. 너무 휴양지 느낌인가? 어, 아무튼 요거는 너무 휴양지 느낌. 어디 플로리다 이런 데 가면 괜찮을 것 같아. 어, 맞죠? 응. 핑순이는 또 이런 거 좋아하잖아. 어, 자켓 입고 딱 입으면 예쁠 것 같긴 한데 이렇게 어떤가요? 어, 좀 날씬해 보고 예쁜 것 같긴 해. 어머, 찾은 것 같아요. 어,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 이거 보세요. 너무 예쁘지 않나? 왜냐면 지금 아직 추우니까 미니, 이런 미니 스커트를 입으면 또 맨다리를 해야 예쁘거든요. 또 샌다리를 신어야 되고. 근데 이거는 또 롱한 기장이니까 어, 괜찮은데? 응. 요렇게. 응. 이거 예쁜 것 같은데? 라이트? 어. 어, 예뻐요. 이거 소재도 되게 좋고, 이거 보면. 어. 어, 이것도 되게 예쁘다. 휴양지에서 입으면 되게 예쁠 것 같아. 맞죠? 약간 볼륨 스커트. 혹시 휴양지 이렇게 놀러 가실 분들은 여기 블루밍데일즈 이런 거 많아요. 아쿠아 브랜드. 여기 이거 보면은 이건 좀 뚱뚱해 보이는 것 같아. 제가 흉통, 흉통이 넓어요. 더 부각되고 좀 뚱뚱해 보이는 것 같아. 맞죠?
패스. 어, 요것도 좀 예쁜 느낌이긴 해요. 요것도 예쁜데 약간 근데 길이가 어정쩡해. 길이가 보면 아예 종아리를 다 가려주면 괜찮은데 디자인은 되게 예쁜 것 같아. 여기 소재도 되게 고급스럽고 길이가 어정쩡해서 요거는 패스. One shoulder에 약간 실키한 소재. 어, 근데 이 몸뚱이가 문제야. 제 뱃살과 이 굴곡 이게 문제야. 이건 좀 마른 애들이 입어도 예쁘고 패스. 바이바이. 괜찮은 것 같아요. 그렇지 않나? 맞죠? 제가 블랙 주문은 했는데 일단 요거 사고 그거 입어보고 뭐가 더 괜찮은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어, 옷 입어보는 게 제일 힘들어. 아무튼 그래도 하나 괜찮은 거 찾아서 다행이에요. 음. 얼굴이 지금 부었어. 어제 너무 많이 먹고 자가지고. 아이고, 쇼핑하다가 이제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아까 드레스를 샀어요. 스튜디오 오십구. 여기 주소가 오십구 스트리트에 있거든요. 요거를 시켰어요. 에그 샌드위치. 먹어볼게요. 맛있겠지. 제 결혼식은 아니니까 그냥 먹을랍니다. 내 결혼은 아니잖아. 맞죠? 그 지금 뉴욕은 또 지진이 났대. 근데 뭐 저는 못 느끼겠네. <laughs> 모르겠네. <laughs> 아무튼 먹어보겠습니다. 냠냠냠. 음, 음. 아, 봄이야, 봄. 여기 것도 예쁜 거 많은 드레스. 이런 것도 예쁜데 너무 길어. 아, 이게 여기 거였네. 예쁘다. 옛날에 이 브랜드 옷도 있었는데. 근데 이런 것도 예쁘긴 한데. 제가 운동화밖에 요새 안 신잖아요. 아니면 플랫, 완전 플랫. 그래가지고 지금 신발을 찾고 있는데 이 드레스에 맞는 걸. 그 이런 힐은 이제 못 신어요. 어, 이제 어, 너무 힘들어. 이제 이거는 노답이고. 그래서 아, 이런 것도 귀엽긴 하네. 이거 막상 신으면 귀여울 것 같은데 이런 것도? 맞죠? 그러니까 저는 평소에도 좀 신을 수 있는 걸 찾는데, 아, 저기 세일하는 걸 한번 볼까요? 막 힐을 신을 일이 없으니까 약간 돈 아깝거든. 아, 여기서 한번 볼게요. 세일하는 것 중에. 아, 이런 강력한 레드 이것도 웃기고. 아, 이거 옷이 핑크니까 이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라이트? 맞죠? 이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어. 아주 심각한 상황이었어요. 이것도 괜찮은데 세일하고 이것도 세일해. 근데 이거는 딱 웨딩할 때만 입을 수, 신을 것 같고, 제가 이건 힐이잖아요. kitten heel이 또 대세라고 하지만, 근데 이거는 너무 예쁘잖아. 약간 딸기 우유 컬러. 어, 이 브랜드는 잘 모르는데 되게 예쁘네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남편 친구 결혼식을 갔다 왔잖아요. 그래가지고 하객룩 찾는 거에 꽂혀가지고 소비 요정이 조금 안 왔어요. 그런데 제가 최근에 신발 두 컬러를 샀어요. 또 봄맞이로 또 신발을 사야 되잖아요. 브이로그 이미 보신 분들 알겠지만 제가 레드 플랫 슈즈를 열라 찾고 있었어. 근데 또 어떤 거 너무 또 싸 보이고 어떤 거는 또 너무 비싸니까 좀 주저했는데 코스에서 이게 나왔더라고요. 따란! 너무 예쁘죠? 컬러도 딱 촌스럽지 않은 딱 레드 컬러에다가 메리제인 슈즈, 또 적당한 뭉뚱함, 어 거기다가 요렇게 요렇게 약간 살짝 주름이 돼 있고, 그리고 리얼 레더. 어, 전 이미 하루 신고 나갔다 왔어. 요렇게 하루 신고 되게 편하더라고. 가볍고. 그동안 너무나 찾고 헤맸던 레드 플랫 슈즈를 코스에서 샀다는 걸 알려드립니다. 원래 하객룩에 어울리는 힐 같은 거 살려 하다가 그건 너무 돈 아까운 거야. 뭔가 집에 찾으면 있을 것 같아가지고 안 사고 로퍼를 샀거든요. 요게 뭐 지에이치 뭐 바스? 빠라! 너무 예쁘죠? 요거 딸기 우유. 어, 제가 또 핑크 너무 좋아하잖아요. 핑순이잖아요. 그 신어보니까 너무 가볍고 또 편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굽도 딱 적당하게 있고 여기 안에 쿠션감도 되게 좋아가지고 이게 또 흰 양말에 딱 신으면 너무 예쁘거든. 봄에 진짜 잘 신을 것 같아요. 딸기 우유 핑크는 찾기 어렵잖아요. 근데 요거를 찾았습니다. 그래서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봄맞이 신발 요거 두 컬러 산 걸 보여드렸습니다. 저의 최애 요즘 컬러인 red, pink, red, pink, red, pink, yeah, yeah, yeah. 오늘 날씨가 좋아가지고 빨리 나가야 돼, 빨리 나가야 돼. 오늘 너무 집에서 시간을 너무 많이 좀 할애했어요. 알았습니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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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빨리 나가자. Hurry up, hurry up.
Hey, give it up for these guys one more time. The coordination.
My chick bad, my chick better than yours. My chick
Back. Don't you know that I choose you?
Alrighty. Ladies and gentlemen, at this time, again, we hope you guys are enjoying yourselves. You can kindly find your seats. And if we could please have your attention around the room. At this time, I'd like to invite up Kamal and Turna. Can we invite up Kamal and Turna? We got one. And we got two. Ladies and gentlemen, can we have a big round of applause for these two? Let's give it up for them.
네, 오늘은 드디어 제가 결혼식에 왔습니다. 그래서 그때 보여드렸던 요 드레스를 결국에 샀거든요. 네, 어때요? 저희 딸은 Jenny Jack, right? Could you show your dress? <laughs> Beautiful. 네, 그래서 오늘 예쁘다는 얘기를 너무 많이 들었어요. 행복합니다. I'm so happy. You too? Yeah! <laughs> 네, 그렇습니다. 네, 이렇게.
뒤에 씻어요.
네. 네, 그래서 갑니다. 가세요.
가세요.
네.
So used to packing, and I, I only do it here now. Yeah. 날씨가 좋으니까 사람들이 또 약간 많이 나왔네요. 오늘 백만 년 만에 서울을 나왔어요. 뉴욕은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날씨가 미쳤었거든요. 오랜만에 서울에 왔습니다. 네. 미용회에서 딱 저 느낌으로 딱 입고 싶어. 이렇게 저렇게.